참 이 엔트리 나중에 또 정비를 해야 된다고 저희가 후반 초반에 말씀드렸는데 지금 골키퍼도 세 명, 피봇도 지금 네 명 정도가 지금 들어와 있는데 다 잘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
그렇죠. <laughs> 다 가야죠, 뭐.
참 <laughs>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.
<laughs>
자, 이어진 feinting 통하지 않았고요. 쇼 성공! 송해림! 다시 한번 득점. 송해림의 득점. 송해림 선수는 정말 이렇게 득점해줄 때도 득점해줄 때지만 이 팀이 경기가 안 풀리거나 선수들이 약간 좀 처져 있을 때 옆에 선수들에게 투쟁심을 불러일으키는, 먼저 싸워주잖아요.
그렇습니다. 맞습니다.
네.
언니가 하는 것을 보면은 또 하고자 하는 또 동기부여가 될 수 있거든요.
네.
그런 모습들이 또 하나씩 나온다면 그것이 또 하나로 뭉쳐진다면 무서운 팀이 아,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
그렇죠.